세상에서 제일 예쁜 립스틱, 아니 셀카봉. 소영씨는 뭔가를 주웠어요.
어? 이거 뭐지?
열지 마, 열지 마. 줘.
이거 팀장님 거예요?
네 거야? 내 거지. 누나.
팀장이에요.
근데 이거 뭐예요? 되게 예쁘다.
왜 이렇게 질문이 많지? 호기심 천국 나올 거야?
호기심 천국 아세요? 같은 세대.
셀카봉이야.
팀장님 셀카도 찍으세요?
어, 나 예쁘니까. 이쁘게 생겼지? 립스틱 아니야. 뚜껑을 빼면 길어져. 케이블을 이어폰 구멍에 끼워주면 돼. 블루투스 리모컨 필요 없어. 버튼만 누르면 끝이야.
제품 설명 안 하세요? 어? 나네?
모드를 안 바꿨네. 9cm까지 늘어나서 빅 사이즈 폰도 가능해. 실리콘 패드가 있어서 핸드폰 안 미끄러진다. 자유롭게 꺾어서 찍어. 거치대로도 쓸 수 있다고. 너도 찍어.
오늘 부었는데.
뭘 부어? 평소에도 이렇게 햄토리처럼 퉁퉁하게 가놓고는. 카메라 주제 눈호강하네. 빨리 찍어. 웃어.
진짜 예뻐요. 립스틱 셀카봉.